지난 남도여행에서 구매한 매화 6그루를 심습니다. 수년 전에 심었던 능수매, 아직 꽃망울만 달려있고 꽃이 피지 않았으니 지금 심어도 괜찮지 싶습니다. 산막에서 손수레는 필수입니다. 장작도 싣고 열탄도 싣고 그리고 묘목도 싣습니다. 모두 6그루입니다. 이제 이식할 곳으로 운반합니다. 독서당 옆입니다. 가장 매화를 심고 싶었던 곳입니다.
이게 좀 누가
독서당 오른쪽 언덕배기에 한 그루, 그리고 독서당 올라가는 초입에 한 그루, 이렇게 두 그루를 심었습니다.
자, 하나 들고 와.
조그만 묘목 몇 그루 심는 일이지만 구덩이 파고 운반하고 물 주고 다시 또 흙을 덮고 또 물 주고 이런 어떤 모든 순서들이 그렇게 간단치만은 않습니다.
여긴 좋다. 여기 신부 하나만 가져와. 여기 좋. 관계 없어? 태양을 좀 더 쳐.
혼자 하기에는 힘들죠. 힘들다기보다는 외롭습니다.
이쪽 멀리.
고고가 많이 도와줬습니다. 우리 부부가 매화를 심는 마음은 무엇일까요? 아마도 역당 최남선이 하시려 했던 선암사 무전 담장의 매화, 고려시대 대각국사가 심었던 청매화 홍매, 강릉 오죽헌의 율곡매, 장성 백양사의 구불매, 구례 화엄사의 백매, 선암사 무전의 홍매, 백매를 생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오징어 들고만 여기 있어.
세월 흐른 뒤 독서당의 심산홍매, 빗방울 달린 독서당전 생강나무, 벚꽃망울이 오늘의 내 붉은 마음을 알리라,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아닐지요.
나무 뿌리지. 나무를 내가 싹 잘라버리지.
독서당 옆에 두 그루, 2층 집 앞에 두 그루, 그리고 원두막 앞에 두 그루, 6그루 잘 심었습니다.
오, 써.
분수대 물을 틀고 연못에 물줄기를 다시 이었습니다. 이렇게 산막에는 봄이 왔습니다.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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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봐. 앉아, 앉아. 아이고, 목걸이도 새로, 옳지.
서리가 많이 컸습니다.
아이고, 이쁘네.
목걸이를 갈아주었습니다. 지난 며칠 새 닭들이 알을 많이 낳았습니다. 이제 계란 걱정은 안 해도 좋을 듯 싶습니다. 찌개를 끓이고 김치 볶음밥을 만들고 계란 후라이를 얹어서 맛있게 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산막에 하루가 갑니다. 무언가를 심는다는 것, 그것은 희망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주고 사랑으로 보살필 것입니다. 내년 이맘때쯤이면 산막에 매화가 만개할 것입니다. 권대욱TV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